안녕하세요. 당송티비의 자이언트 송송입니다. 제가요 오늘 첫 영상이거든요. <laughs> 이거 있죠? 여기 라이언 도안인데 라이언 도안이거든요. 이게 잘라야 돼요. 잘라야 되는데 그냥 이 자르는 거 유튜브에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찍는 것입니다. 카메라 켰어요. 먼저 요 하트를 들고 있는 라이언부터 잘라볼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엽죠? 그러면 잘라 가볼까요? 꼬싱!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언이니까 예쁘게 잘라야 돼요. 진짜 안 예쁘게 자르면 안 되거든요. 라이언을 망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제, 제 원래 집중할 말이 없어져요. 그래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그러면 자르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봐봐요. 예쁘죠? 완전 깔끔하게 잘랐죠? 이거 흔들리네. 귀여워.
이거렸어. 예쁘다, 그쵸? 저는요, 요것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것도 아주 예쁘게, 아주 그냥 어긋나지 않게 예쁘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긴장된다. 자를 때마다 아, 이게 찢어지면 어떡해 걱정이 돼요. 근데 이거는 걱정 안 하고 자르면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라봅시다. 아이고. 휴, 다시 찍고 또 다시 찍고 또 이거 다시 자른 다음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언제까지 멈추고 해야 돼? 짜잔! 되게 귀엽죠? 얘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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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하게 잘랐습니다. 너무 귀엽죠?
쌍둥이 라이언. 얘 동생이고 얘가 형. 이게 얘, 얘 이거 여기 선물 상자 안에 있는 라이언 요 그림이 이게 크거든요. 요것보다. 이거 차이가 좀 나요.
현아.
응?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아무것도 없어?
빼고 보여줄까?
응.
일로 와봐. 엄마, 다 뺐어요.
잠시만요. 제가 다시 왔습니다. 짜잔. 자, 오늘은 이렇게 컴퓨터에서 뽑은 도안을 가위로 한번 잘라봤는데요. 오늘 영상 어땠나요? 오늘 첫영상 좀 잘 찍은 것 같나요? 잘 찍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